건강하시죠? 네, 늘 건강하시고.
예.
농사는 뭐 져요?
뭐 들깨 같은 거, 호박 같은 거 심었어요.
호박도 짓고. 근데 칭찬도 이렇게 잘해. 우리 어머님은. 어? 앞으로 여기 그 꽃길 많이 이뻐해 주세요. 예.
아멘입니다. 꽃 이뻐해.
그래요.
꽃 이뻐하면 꽃이 춤춘대요.
꽃이 춤춘다고?
예.
여기 천사님이야. 또 수동에 꽃길 갖고 오는 천사님, 나들이 원장님 아시죠? 나들이 원장님 알죠? 미용실 원장님 알아요?
예.
아우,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죠?
아이고, 너무 이뻐요.
거리 담배꽁초 줍고 꽃도 가꾸고 하는 천사님이셔. 충령산에 나신 어르신인데
근데 모자도 너무 이쁘게 심었네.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되게 칭찬을 잘해.
아이고, 이뻐.
칭찬 잘해서 내가 다 샀어. 5,000원 샀어 벌써 이게.
아, 그래요?
아름답습니다.
나는 근데 이런 거를 내가 해먹을지를 않으니까 몰라서
그렇지. 댑싸리 심으니까 나보고 이렇게 마음이 이쁘냐고 칭찬해 줘가지고 내가 오디도 사주고 그랬어.
아, 저쪽에 저렇게 덮어놨는데 저기다 뭐 심으려고 그러는
아, 참. 어머님은 저기 애들은 다 서울에 있다고 했죠?
저거. 네.
혼자 사시고, 하여튼 늘 건강하시고 또 봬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도 건강하시고
저기다가 꽃 심으려고 그러는 건가?
예, 그래요. 예.
하는 일 잘 되고 장수하고 부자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가세요. 할머니, 어떤 거?
저쪽에 꽃 심으려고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이고, 심었지. 꽃을 심었는데 불도저가 다 갈아버리고, 지금 이제 저도 아까 보고서, 아, 저기를 구멍 뚫어서 저기다 꽃을 심을까 지금 고민 중이야, 내가.
예, 예. 아, 예. 그래서 내가 물어보고.
예,
저기가 지금 담이 저렇게 있잖아요. 제가 언젠가는 다 철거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철거해야지. 철거할 땐 철거하더라도 씨앗을 뿌려놓으면 퍼지겠지.
예.
저기 다 꽃이 내가 심었던 곳이야. 근데 불도저가 여기 준설공사하면서
예?
저 파버렸어.
예. 예. 여기 다 지금 다 해놨잖아요.
차가 들어오야 되니까. 예.
전부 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댑싸리를 지금 여기 길마다 지금 심고 있는 중이야.
올해 비가 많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예. 왜냐면 내일 비가 온대요.
예, 내일 비 온다고 그랬어요.
자, 어떻게 지금 우리 나들이 원장님 보니까 접시꽃이 폈던데.
예. 아, 예, 내가 좀 거름 줬더니 풍성한 게 잘 자랐고.
아주 이쁘더라고. 그래요.
제가 요즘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느라고 한 달 동안 가게를 잘 못 지켰어요.
아, 그래서, 많이 바빴구나.
예.
자, 우리, 수동골 지구별, 천사님들과 또 전국에 있는 지구별 천사님들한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유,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요즘 내가 그거 공부하느라고 못했지만은 이제 합격했고 교육 연수도 다 끝나서 오늘까지 종료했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제 자격증 7월 9일 날 나온다는데.
아, 예.